바로 먼저 웨이브 게이밍은 드래곤을 가져가면서 미드 클리어까지 노렸던 건데 당장은 돈 차이도 꽤나 더 의미 있게 벌리긴 했으니까요.
거기서 벌어진 돈 차이로 사이드 컨트롤 먼저 해주고 근데 역차로
과감하게 했는데 사실 맞았으면 제이스 거의 갔습니다.
오긴
이거. <laughs> 지금 안 맞아도 그리고
그리고 아직 살아있다고 보면 근데 이게 조금 시간이 끌리긴 하고
아, 밀어내기 잡아라. 어차피 이것도 결국에 뭐 상대도 급하게 세이브하는 거니까 계속 제우스 밀 수 있거든요.
맞죠?
이미 선파자가 뜬 상황이라서 지금 1대1의 스플릿 능력이 장난 아닙니다.
예. 아, 그러네요. 자, 아래쪽 동료들도 옆에서 봐줄 것이.
나오는데 T1 입장에서도 싸움에 있어서 자신은 있을 거예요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실수를 안 하는 게 중요한 건데 T1 입장에서 보면 본인들만 실수 안 하면 웨이보 게이밍은 어차피 별로 할 게 없어요.
두 명의 또 있기 때문에 케리아 선수의 적극적인 움직임도 도움이 되고요.
네, 예.
대신 들어가서 템포.
예, 좋아, 때로 차고. 아, 근데 진짜 사실 위험해 보이긴 했는데 진짜 안 죽긴 하네요. 저거 진짜 어떻게 보면 리신이 좀 막한 건데 정말 안 죽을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, 나는.
네. 네, 성장세를 버텨내봅니다. 수호천사가 물론 있습니다.
애초에 레나타라는 챔피언도 결국 좁은 길목에서 상대 끌어냈을 때 한타 화력이 진짜 대단한 거라 그런 흐름 노릴 것 같고요.
네. 그런 걸 잘 해내는 T1이기도 하니까요.
서버는 뭐 나오지만 시야 제한이
그거 갖고도 뭐 낚시라든 뭔가를 메이킹을 해야겠. 금방 좀 구성을 해야 됩니다. 이제 메가 타워는 딱 깔리거든요. 아래쪽 그리고 미드 쪽 공격
네, 답답해지는 웨이브 게이밍 상황을 보고 싶은데
이런 뭐 배치구도에서 순간적인 마오카이 이니시가 아무래도 변수가 되겠죠.
그래도 싸우고 있는 거예요.
근데 마오카이 일부러
신들이 그렇죠. 저는 포기.
안 돼보고 있었거든요. 처음에 마오카이 공부하고 설명이 제대로 안 됐었기 때문에.